예, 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요즘 이제 생기부 관리 시즌이어서 학생들과 생기부에 대해서 이런저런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많이 질문을 받는 게 있는데요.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어, 이제 꿈이 바뀐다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꿈이 바뀌었어요. 생기부 관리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에 뭐 일 학년 때와 다른 꿈을 가지게 되었는데 세특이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 가지 꿈에서 현재 갈팡질팡하는데 생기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내용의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예, 사람이 살다 보면은 꿈이 바뀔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내가 예전에 경험하지 못한 나한테 더 잘 맞는 그런 꿈을 발견하게 되고, 어, 어떻게 보면 꿈이 바뀐다는 게 저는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생기부에 일관된 꿈이 있어야 된다고 하시는데 사람이 어떻게 삼 년 내내 일관되게 꿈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살다 보면 꿈이 바뀔 수도 있고, 대신에 이제 그 고민했다는 모습, 이제 그런 거를 보여주면은 어, 충분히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저의 답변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물어봅니다. 이제 어떤 거에서 어떤 거로 바뀌었는데? 라고 물어보면요. 보통은 꿈이 바뀌어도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원래는 일 학년 때는 꿈이 수학 선생님이었는데 이 학년 때는 통계연구원 쪽으로 바뀌었다. 혹은 둘 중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뭐 어떤 학생은 일 학년 때는 치기공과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이런 학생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예전에는 노무사가 꿈이었는데 이제는 노무사보다는 인권 변호사가 더 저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 바뀌기 전과 바뀐 후에 꿈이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역량을 한번 찾아보세요. 예, 공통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어, 역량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이것을 생기부에 잘 적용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뭐 예전에 한번 이제 경쟁력 있는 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 이 구체적인 꿈을 갖고 그 꿈에 대해서 내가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좀 알아보라고 그랬습니다. 생각하고 고민하라고 그랬습니다. 여기가 생기부 관리 시작이라고 그랬는데 이 두 가지 직업 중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역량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수학교사하고 통계연구원이다. 그러면 수학적 지식, 공통적인 역량이죠. 정확함, 뭐 꼼꼼함, 뭐 호기심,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 두 가지 어, 직업에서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능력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요거를 채우기 위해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물론 이제 학생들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죠. 그래서 바뀌기 전과 바뀐 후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역량을 생각해 보시고, 이 역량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어, 세특이라든지 뭐 이제 다른 생기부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를 어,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저의 답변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들어갈지는 이제 저랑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질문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한번 생각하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였습니다.